우리는 모두 알고 있었지만 미국이 최근 일본이 최악의 국가라고 발표하였습니다. 미국 국무부는 일본이 운영하고 있는 기능실습 제도에 대해 외국인 노동자 착취에 악용되고 있다고 평가하였는데요. 지난 이일 마이니치 신문, 니혼게이자이 신문 등에 따르면 미국 국무부가 일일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판 인신매매 보고서에서 일본 기능실습 제도를 국내외 업자가 악용하고 있다면서 외국인 노동자 착취를 계속하고 있다고 비판하였습니다. 일본 정부에 대해서도 정부의 대처도 최저 기준을 만족시키지 못했다고 문제를 제기하였죠. 후생노동성은 기능실습 제도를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역할을 다하며 국제사회와 조화로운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기능과 기술 또는 지식의 개발도상국의 이전을 도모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또한 개발도상국 등의 경제발전을 꾀하는 인력 만들기에 협력하는 일을 목적으로 한다고 말하며 개발도상국 인재들을 교육해 자국에서 일하게끔 하는 제도로 발표하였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이러한 주장과 달리 일본 정부가 운영하고 있는 이 제도는 외국인 노동자를 착취하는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인데요. 반면 미국 국무부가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한 해당 보고서를 살펴보면 한국은 네 개 등급 가운데 최상위 등급으로 분류되었고 일본은 최하위 등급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이러한 미국의 발표에 가토 가쓰노부 일본 관방장관은 이일 기자회견을 통해 기능실습법 위반이 발각됐을 경우에 행정처분 등 엄정하게 대처하겠다고 말하였지만 이는 단순히 말하는 것에 그친 것으로 전해졌죠. 가미카와 요코 법무상도 같은 날 기자회견에서 국무부 보고서와 관련한 질문을 받자 답할 입장이 아니다고 말하는 데 그쳤고 미국이 독자적으로 작성한 것이라고 지적하기도 하였습니다. 즉 일본에서는 외국인 노동자들에 대한 인권 착취가 세계 최악의 수준으로 발생하고 있고 미국이 이를 지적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독자적으로 만든 자료라고 말하며 뻔뻔하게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의 뻔뻔함은 외국인 노동자 문제에서만 나타나고 있는 것이 아닌데요. 최근 일본 언론은 허위 자료로 억지 주장을 펼치며 정신 승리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본이 한국에 대해 수출 규제를 발표한 지 이 년이 되는 가운데 한국이 탈일본을 추진하자 아이러니하게도 전 세계가 탈한국을 진행하게 됐다고 일본 후지뉴스 네트워크 에프엔엔이 발표하였죠. 보도에 따르면 한국의 일본 부품이나 소재 수입은 올해 일월부터 오월까지 일조 오천억 엔 한화 약 십오조 이천오백이십일억 원을 넘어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증가하였다고 밝혔는데요. 에프엔엔은 한국의 무역 구조는 소재나 부품을 수입하고 이를 가공해 반도체 등 완제품으로 수출하는 형태라면서 외국의 의존도가 높지만 일본의 수출 규제를 받게 됨으로써 전 세계의 투자액이 급감했다고 말하며 별다른 근거도 제시하지 않은 채 허위 주장을 펼쳤습니다.
매체는 이천이십 년 일본의 한국 투자액은 팔백억 엔 수준으로 전년 대비 절반으로 줄었고 일본에서 한국에 새롭게 진출하는 기업의 수도 반으로 급감했다면서 과격한 불매운동으로 한국에서 기업 활동을 하는 것은 위험성이 크다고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전하였죠. 또한 이어 이러한 탈한국은 일본뿐만이 아니며 미국과 유럽연합도 한국 투자를 각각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줄였다고 주장하였는데요. 에프엔엔은 불매운동에 따라 일본에서의 투자나 기업 진출이 줄어들면 한국에서의 고용이 줄어드는 결과를 낳는다고 진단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불매운동으로 인해 한국이 자국 경제의 목을 조르는 결과가 됐다. 수출 규제에 따라 소리 높여 탈일본을 외쳐왔지만 일본 의존 구도는 결국 변하지 않았고 반대로 그 반동으로 탈한국이 진행되고 있다고 주장하였죠. 또한 에프엔엔은 이른바 No Japan 운동도 쉽게 달아오르고 쉽게 식는 젊은 세대의 일시적인 트렌드에 지나지 않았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이어 에프엔엔은 결국 불매운동은 부메랑이 돼 돌아왔다. 불매운동이라는 것은 일시적인 열정일지도 모르지만 반대로 자신을 목을 조르는 교훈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고 비판하였죠. 하지만 이 일본 언론의 보도는 완전히 허위 사실로 드러났는데요. 지난해 한국의 외국인 직접 투자 에프디아이는 코로나 팬데믹 사태로 인해 상반기 큰 폭으로 감소했지만 하반기 들어 회복세에 진입하며 신고 기준으로 전년 대비 십일 점 일 퍼센트 감소한 이백칠억 오천만 달러, 도착 기준은 십칠 퍼센트 줄어든 백십억 구천만 달러를 기록하였습니다. 특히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글로벌 에프디아이는 지속 감소할 것이라는 전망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빠른 회복세를 보이며 올 일 분기 에프디아이가 신고 기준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사십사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사십칠억 사천만 달러, 도착 기준 사십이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사십이억 칠천만 달러를 기록하였죠. 해당 실적은 신고 기준으로는 이천십사 년 일 분기와 이천십팔 년 일 분기에 이어 역대 세 번째 기록이며 도착 기준으로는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즉, 한국은 코로나 사태를 성공적으로 이겨내는 모습을 전 세계에 보여주었고 올해 한국에 대한 투자 금액은 역대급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것인데요. 에프엔엔은 코로나십구 여파로 지난해 에프디아이가 십 퍼센트대 감소율을 나타낸 것을 가지고 전 세계가 한국에 대한 투자를 줄이고 있다는 왜곡 보도를 낸 것입니다. 유엔 무역개발회의의 지난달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에프디아이는 전 세계적으로 삼십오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전해졌고, 즉 코로나 사태가 심화되었던 지난해 상황에도 한국은 전 세계 평균보다 선방한 모습을 보였음에도 이러한 억지 주장을 펼친 것이죠. 한편 일본에서는 최근 방사능 오염수를 그대로 방출할 것으로 밝혀지면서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제일 원전의 오염수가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핵물질인 삼중수소 농도도 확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해양 방출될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원전 운영사인 도쿄전력은 저장 탱크에 보관 중인 오염수를 바닷물로 희석한 뒤 희석 오염수를 보관할 장소가 없다고 변명하며 삼중수소 농도 측정 결과를 확인하지 않은 채 해양에 방출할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핵물질인 삼중수소는 현재 후쿠시마 제일 원전에서 가동 중인 다핵종 제거 설비로 제거되지 않기 때문에 물로 희석해서 방류할 것이라고 발표하였지만 방류 과정에서 삼중수소의 농도를 측정하지 않고 그대로 방류할 것으로 전해지며 논란이 일고 있죠. 이러한 상황에서 일본에서는 방사능 오염돼지가 발견되면서 불안감은 더욱 높아지고 있는데요. 원전 사고가 발생하였던 일본 후쿠시마현에서 안전기준을 무려 삼백 배나 초과한 돼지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돼지는 사람이 사육하던 일부 돼지가 원전 사고 이후 우리를 탈출하여 방사선 오염지역 등 야생에서 생활하며 야생 상태인 멧돼지와 교미하여 발생한 잡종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는데요. 지난 일 일 영국 텔레그래프 등 외신은 최근 일본 과학자들이 후쿠시마현에서 방사능이 동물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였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연구는 원전 사고부터 십 년 동안인 최근까지 귀환곤란 지역, 즉 출입통제구역에서 서식하는 야생 멧돼지와 버려진 농장에서 탈출한 돼지를 추적 조사하였죠. 원전 사고가 발생한 지 십 년이 지났지만 현재까지도 후쿠시마현 내 열 개소는 귀환곤란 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귀환곤란 지역은 방사선량이 매우 높아 출입을 금지하고 울타리 등 물리적 방호 조치가 내려진 곳인데요. 조사에 따르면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관찰 대상 삼백삼십팔 마리의 야생돼지와 멧돼지에서 방사능 성분인 세슘의 농도가 안전기준치를 무려 삼백 배나 초과한 것으로 나타났죠. 더 큰 문제는 방사선에 피폭된 야생돼지들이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위협을 가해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 돼지들이 귀환곤란 지역 이외의 곳을 침범하여 이 차, 삼 차 피해가 발생할 수 있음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